마음이 아프세요? 가슴이 쓰리세요? 약전골목으로 오세요. 없는 천경이 없답니다. 우리 훈훈한 모습 오우예 한양의 명약 이만수 한약방.
여기는 최고의 비방문 탈취작전은 대구 중구의 약전골목을 배경으로 효종 구 년 그리고 천육백오십팔 년과 천구백칠십 년대의 시대를 넘나드는 형식으로 최고의 명인이라 소문난 이만수 한약방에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그로 인해 주변 상인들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받고 이제 김씨라는 인물이 이만수 한약방에는 뭔가 특별한 비방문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이제 이만수 한약방의 조카 며느리인 정화연을 스파이로 투입을 시켜서 그 비방문을 훔쳐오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공개를 해가지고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뭐 이런 얘기지. 그래서
비방문을 훔쳐라 그 신비한 비방문 누구에게도 밝히지 않은 비방문을 훔쳐라 그 신비한 비방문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은 비방문 훔쳐! 잘 훔칠 수 있을까요? 안 들리지요?
천만 원!
천만 원? 정말 그 비방문인가 뭔가 하는 것만 훔쳐오면
어, 화연은 어릴 때부터 가족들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한 채로 자랐는데요. 그러다가 비방문 탈취 작전을 통해 어, 만수에게 가족들의 사랑을 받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깨달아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잘됐다! 어, 잘됐다. 이만수 여기 밑에.
어, 맞는 것 같은데요, 이 만수.
그러니까 이거
진짜 한 잔 할 거야?
아, 알겠다고요.
그럼 연락처.
아, 빨리 안
연락처, 연락처 갈게.
아,
아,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난다고 그러는 거야? 화연아, 너 어디 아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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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색이 안 좋아.
이만수의
캐릭터는 가족을 잃은 어, 슬픔에 많이 잠겨있는 노인인데요. 상처를 입은 사람이라서 표현을 하기를 겁내하는데 비로소 화연한테 마음을 열고 처음으로 속마음을 내비쳤을 때 아프지 말라고 하는 그 대사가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 화연아, 아프지 마라.
언젠가 따뜻한 가족의 사랑도 느껴보고 살아가는 꿈을 꿨어요. 너무 행복한. 근데 지금 내가 뭘 하는 걸까?
아프는 장면에 좀 슬펐어요.
대구의 많은 지역에 관련해서 공연을 보니까 좀 더 실감나고 좀 재밌게 잘 봤습니다.
커플끼리 와도 괜찮을 것 같고 부- 가족끼리 와도 너무 괜찮을 것 같으니까 많이 추천드리고 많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연아, 눈 좀 떠봐라, 화연아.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만수야, 이만수!
아이, 왜 이렇게 또?
비방문 탈취 작전은요.
저 삼월 십칠일까지 공연이 되니까요. 이곳 봉산문화회관에 오셔서요.
많은 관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